야, 소리가 안 들리니까 게임 무섭. 아니, 소리가 안 들리니까 게임을 못 하겠어요! 아니, 소리가 안 들리니까 게임을 못 하겠어. 아니, 왜 이래? 아, 이게 그거구나. 해보자. 어, 뭐야? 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? 왜 자살이 다? 진짜 레전드. 아니, 뭐야, 이게 뭔데? <laughs> 진짜. 아, 얘는 왜 쓰러지는 거야? <laughs> 아, 진짜. 뭐야? 어? 에? 뭐야? 야, 다, 뭐야, 얘네. 뭐야? <laughs> 나이스. <laughs> 나이스 클레이모! 대박! 죽여, 죽여! 이 앞에, 이 앞에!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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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! <laughs> 설치, 얘들아, 설치 안 하니? 어, 얘들아, 설치는 안 해? 아, 이렇게 던지는 얘들이 많진 않았는데? 다 열심히 했는데? 아니, 왜. 난 또 왜 그러는 거야? 아, 왜 이래, 나 진짜! 그래. 여기다 할 수 있나? 해! 해! 야, 쟤, 야, 다, 패작이 몇 명, 패작이 몇 명이야? 씨. 아까 저 계단이 여기쯤인가요, 여러분? <laughs> 위치를 몰라.